수줍음이 많구나. 근데 정말 수줍음이 많아요. 심성이 너무 착해요. 그래서 항상 안타까웠는데 여러분 드디어 때를 만났습니다. 이제는 외롭지 않은 가수입니다. 마이진이 아니고 진짜 We are the together라고 모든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큰 가수를 만들어 주셨는데 더 큰 가수 만들어 주실 거라고 오늘 확신하면서 여러분 인사합니다. 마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사랑들에게 찾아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검은 머리 하늘 닦는 아들라 사람아, 이 넓은 땅이 보이지 않더냐. 검은 머리 땅을 닦는 아무나 사람아, 저 푸른 하늘 보이지 않더냐. 있다고 잘났고 없다고 못나고 돌아갈 때 빈손인 것은 하나님 원 없이 웃다가 차차차 세월을 넘기며 꿈처럼 흘러가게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검은 머리 하늘 닦는 아들라 사람아, 이 넓은 땅이 보이지 않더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검은 머리 땅을 닦는 아울라 사람아, 저 푸른 하늘 보이지 않더냐. 있다고 잘났고
감사합니다.
없다고 못하고 돌아갈 때 빈손인 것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 원 없이 웃다가 으라차차 세월을 넘기며 구름처럼 흘러가게나.
감사합니다.
나본대요. 있다고 잘났고 없다고 못하고 돌아갈게 긴손 이것을. 무탄하게 원 없이 웃다가 흐릿한 세월을 넘기며 구름처럼 흘러가게나. 구름처럼 흘러가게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가. 마이진 씨. 저기, 아빠, 엄마, 할머니, 애기랑 마이진 씨하고 사진 좀 빨리 찍어주세요. 빨리, 빨리, 빨리 와서. 빨리, 앞에 와서. 잠깐만요, 잠깐만. 마이진 씨, 잠깐만. 아가.
우와, 네.
이모랑 사진 한 장 찍어.
이쪽으로 오세요.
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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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잘했어, 잘했어. 너 이 이모가 얼마나 유명한지 너 몰라.
굉장히 좋은 일 한 거예요, 친구야.
잘했어.
고마워요.
고마워.
네.
고마워.
와, 감사합니다.
자, 가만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이진 씨가 이쪽으로.
예, 제가 진짜 다른 거에는, 제가 다른 거는 다 괜찮은데 햇빛에 너무 약해서 눈을 진짜 못 뜨거든요.
햇볕이 나를 쳐다보면, 나도 햇볕에 피부가 연약해서 나도 힘들어.
네. 네. 그러니까 진짜 되게 지금 점점 하얘지고 계세요. <laughs>
저 마이진 씨, 그 누가 사진을 좀 찍는다고 하시던데.
네. 네, 다 여기 앞에서 찍고 계시요.
아, 그래요?
네.
아, 요렇게 하면 돼요? 자, 우리 병호 씨가 찍는 거야. 자, 마이진 씨가 여러분, 제가 오늘 아침에요 깜짝 놀랐어요.
네, 왜요, 왜요?
깜짝 놀랐어요. 그거는 제 입으로 말씀을 안 드리고 우리 조금 전에 인사했던 사랑의 열매 우리 담당자분이 여기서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영천 대리님 오세요.
네.
예. 마이진 씨가 이 재능 기부하는 거는 돈으로 환산이 안 되잖아요. 그죠?
네.
예, 뭐 어쨌든 값어치는. 그런데 우리 김영천 대리님이 사전 모금까지 모두 다 전부 집행을 하고, 그리고 제가 전화번호를 드리면 연락을 해서 안내를 해드리거든요. 기부에 대한. 오늘 여러분 잠깐만 귀 좀 기울여 주십시오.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마이진 씨 관련해서 대리님이 말씀하세요.
혹시 따오기님 오셨나요? 따오기님? 네.
아, 오늘 저희 그 회장님이 못 오셔가지고.
아, 못 오셨어요.
예, 예, 예.
거리 모금 시작하기 전부터 저한테 제일 먼저 연락 주신 분이 따오기님이신데, 마이진 팬카페 회원님들이 성금을 모아주셨다고 기부를 하시겠다고 연락을 주셨어요.
네네.
그리고 네, 바로 또 기부를 해주셨는데 금액을 보고 저희가 깜짝 놀랐습니다. 금액 말씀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금액 1천만 원을 성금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도 사실 그 사실을 어제 들었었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되게 많이 이렇게 해서 해주셨다 해가지고 저도 되게 놀랬고, 오늘도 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응원해주시겠다고 와주셨어요. 네.
여러분, 우리 팬 여러분들은 마이진 씨가 좋아서 너무너무 응원하고 싶은 마음인데 모르셨던 여러분들은요, 이게 돈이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마이진 씨가 재능 기부 하는 걸로 끝나도 되는데 팬클럽 회원 여러분들이 사랑 열매로 우리 이번 모금 공연에 어제 밤에 기부를 해 주셨어요.
네, 네.
여러분 박수 좀 한번 좀 쳐주십시오. 예. 내가 오늘 아침에 그 얘기 듣고 너랑 결혼하고 싶더라.
네. 아니, 근데 제가 기부를 한 게 아니라 저희 팬분들이, 그럴 때는 여러분들 막 소리 안 지르셔도 돼요. 그냥 무시하시면 되고요. <laughs> 그래서 사실은 제가 기부를 한 게 아니라 저희 팬분들의 마음으로 기부를 하신 거기 때문에 제가 감사 인사를 받는 게 아니고요.
그래.
저는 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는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제가 이거 계속 재능 기부해 주시는 게 진성형, 설운도형, 김용임, 조항조형, 수도 없이 많잖아요.
네. 네.
근데 제가 어디 방송이나 행사장에서 만나면 이제 더 바른 자세로 진심으로 소개라도 잘하려고 노력을 하거든.
네. 감사합니다. 네.
이진아, 이제 앞으로는 너 소개 더 신경 써서 할게. 아이고, 고마워 죽겠다 정말로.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래. 너 진짜 내가 너 좋은 남자 만나라고 내가 밤마다 기도할게.
네, 아유, 고맙습니다.
어? 진짜야.
그냥 더 큰 가수 되라고 기도해 주시면 안 될까요?
그래.
예, 예, 예.
그렇게 할게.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마이진 씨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고 노래 한 곡밖에 안 했어요. 네.
네, 저희 팬분들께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인사드리고, 또 이 더운 날씨에도 우리 사랑의 열매를 찾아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앞서 많은 가수분들이 하셨고 이번에는 정말 제 차례인데요. 이번에 제가 들려드릴 곡은 제 신곡이에요. 사랑의 리콜이라는 곡인데, 네, 설운도 선생님께서 또 작사 작곡을 다 해주신 곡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신나는 노래니까요. 여러분들 함께 박수 치면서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즐기실 준비 되셨습니까? 네! 자, 좋습니다. 그럼 이어서 사랑의 리콜 가겠습니다. 음악 소리 조금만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 같이 준비되셨죠? 사랑도 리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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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면 한 번 더 널 볼 수 있을 텐데 추억도 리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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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면 한 번 더 그 시절로
위에 위에 감사합니다.
잔인한 세월의 추억은 가슴에 남아 아직도 널 잊지 못하고 이별의 상처는 아직 아물지 않아. 너를 떠나보낸 이후로 단 하루도 잊지 못하고 너 생각에 눈물이 난다. 리콜이 된다면 만나고 싶다. 이 말만은 해주고 싶었어. 미안해. 와, 진짜 노래를 못하겠어요. 이쪽에도 박수 한번 주세요. 잔인한 세월의 추억은 가슴에 남아 아직도 널 잊지 못하고 이별의 상처는 아직 아물지 않아. 너를 떠나보낸 이후로 내 사랑아, 나의 사랑아, 너 얼마나 생각했는지 리콜이 된다면 만나고 싶다.
감사합니다.
이 말만은 해주고 싶었어. 미안해. 이 말만은 해주고 싶었어. 미안해. 감사합니다. 노래 이 노래 괜찮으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우리 뒤에 계신 분들은 어떻게 어쩔 수 없이 제 섹시한 뒤태만 보고 계셨는데, 네, 한 번도 제가 어디 가서 뒤태를 보여드린 적이 거의 없거든요. 뒤태 괜찮으셨나요? 네, 그러면 조금만 더 뒤태를 감상하시면서 <laughs> 자, 앞에도, 여기 앞에는 좀 더 괜찮죠, 뒤태보다. 예. 뒤에는 뭐 볼 게 없어가지고 <laughs> 앞에는 볼거리라도 있는데 <laughs> 이쪽으로도 좀 와봐요. 네, 이쪽에도요. 아유, 더우신데 진짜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자, 한 곡을 더 불러드릴 건데 혹시 우리 여러분들 듣고 싶으신 곡 있으세요? 마이진 하면? 몽당연필, 또 군산아가. 제 군산아가를 불러본 적이 없는데, 네, 그 다음에 어떤 노래? 옹이, 그 다음에요. 네? 어머니 마스크 써서 하나도 행복은 비울수록, 행복은 비울수록 제 노래예요. 오, 감사합니다. 밤열차, 밤열차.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모르는 노래는 어쩔 수 없이 못 불러드리지만 아는 노래만 하자면 제 노래 중에 행복은 비올수록이라는 최신 나왔던 사랑의 리콜과 같은 앨범에 있는 곡인데요. 사랑도 우정도 세월도 청춘도 한순간 빌려 쓰고 가는 것. 마음 비우고 살자, 욕심 버리고 살자, 행복은 비올수록 오는 거야. 네, 이런 노래가 있고요. 아까 또 해주신 밤열차, 밤열차 혹시 중간 가사 아세요? 나는 미련 없이 떠나갑니다.
짝짝짝짝짝짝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지금 난열차 타고 도망가는데 친구가.
예진아, 내가 이렇게 눈 안 보시게.
네네. 아니야, 힘드시니까.
아니야, 요거는 신경 쓰지 마.
아유, 괜찮습니다.
요렇게 할게.
선배님 지금 이러다 탈수 증상 오세요. 물 좀 드시고 옷이 다 젖으셨어요.
전혀 관계없어.
네.
왜냐면 필리핀에서 2년 단련이 돼서 걱정 안 해도 된다.
그러니까
아니야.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괜찮아. 괜찮죠?
네.
어.
그럼 아까 밤열차를 해주셨으니까 기적 소리 울음소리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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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리네. 이제 가면 못 볼 사랑 보고플 사랑. 감사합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아까 곡 뭐셨죠? 쿨하게요? 그러게요? 쿨하게가 제가 복면가왕에 나와서 네 불러드렸던 곡인데 쿨하게 가슴은 뜨겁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세상 쿨하게 사는 게 모두 똑같다면 그냥 미련 없이 버리고 떠날래. 네, 감사합니다. 선배님, 네, 그게 제 마음이 너무 불편해서요. 하늘 같은 선배님께서 그 하늘을 가려주고 계시니까 그냥 아니 제가 불편해요.
아니야. 이진아, 이게 내가 마음이 편해.
제 노래하는 사람이 불편해요. 선배님 좀 편하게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편하게 쉬세요, 편하게.
아이, 너무 미안해서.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게 지금 땀이 여기 기수 선배님 혹시 구급차에 좀 쉬셔야 될 것 같거든요. 이제 좀 있으면 탈수 증상이 너무 심하게 올 것 같아서.
아니야. 왜냐면, 야, 아니, 힘들어 보이라고 물 뿌린 거야.
<laughs> 자, 그러면 네, 감사합니다. 네네. 죄송합니다. 제가 정말 이 햇빛에 너무 약해서 눈을 잘 못 뜨니까 윙크를 계속 진하게. 아이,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또 윙크를 굉장히 제가 진하게 해도 좀 이해해 주시고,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여러분들이 진짜 이 노래로 인해서 위로를 많이 받으셨다고 하셨고, 또 이 노래로 인해서 또 많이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옹이라는 곡 전해드리면서, 네, 저는 전해드릴게요. 여러분 같이 불러주세요.
사랑의 불씨 하나 가슴에 불 질러 놓고 내 정이 등을 돌리고 그 사랑 지우러 간다. 여러분 같이 불러보실까요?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 내지 못한 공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고맙습니다. 뜨거웠던 그 사랑도 모두가 거짓이었나. 내 정이 등을 돌리고 그 사랑 지우러 간다. 자, 다 같이요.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 너무 깊어 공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고 왔는데 저도 뭐 이왕 왔는데 저도 앵콜 좀 하고 가볼게요.
아이고, 나야 감사하지.
예. 해도 되죠?
아,
여러분들 앵콜 해도 되죠? 좋습니다. 그러면 저도 메들리를 좀 한번 해볼까 봐요. 한 곡에만 너무 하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준비하시고 다 같이 몸을 흔들어 주세요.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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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간 열차야 좋다. 짠짜자자자 짜잔 어둠을 뚫고 야간 열차야 가자. 지금도 사랑을 모든 것 버리고 너에게 몸을 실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스쳐가는 불빛 따라 지난 날들이 바람을 떠오르며 내 슬픈 눈물 모아 던져버린다. 그게 눈 철길 위로 가자. 짠짜자자자 짜잔 어둠을 뚫고 야간 열차야 가자. 내 양만 싣고
감사합니다.
내일을 향해 뭐라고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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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간 열차야 좋다. 이쪽에서 음악 소리가 좀 작게 들리는 것 같아요. 다시 좀 올려주세요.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스님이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하늘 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감사합니다.
다 같이 가야 해. 하나 둘 셋 넷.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자, 한 번 더 큰 소리로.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랑을 본 적 있나요? 더 큰 소리로. 나이는 13세, 이름은 윤지민. 잘하셨어요. 자, 가자. 준비하시고. 소리에 벅하도 터질 것만 같은 그대 봉선화 부르리 더 이상 참지 못할 그리움을 가슴 깊이 물들이고 수줍은 너의 품에 내 가슴이 뜨거워 터지는 화산처럼 막을 수 없는. 자, 봉선화였죠. 좋다. 그 소리로. 잘났다고 못났다고 누가 말했나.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우리 만남이 하늘에서 내려주신 천생연분일세. 다 같이요. 아리랑 스리랑 아라리가 났구나. 얼씨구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쓰리쓰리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멋지게 살아보세. 멋진 인생.